교수님이시잖아요. 저나 다마스커스나 다 좀 신학 아마추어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신학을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안녕하세요. 민춘살롱 전성민입니다. 저는 밴쿠버 기독교 세계관 대학원 섬기고 있고요. 구약학 공부했던 사람이고 밴쿠버 기독교 세계관 대학원에서는 세계관도 같이 공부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전공이 구약이시죠?
네, 구약인데 뭐 조금 더 좁게 얘기하면 구약 윤리 혹은 역사서 뭐 이걸 제 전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구약 전공인데 세계관 관련해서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좀 연관이 있나요?
아니 뭐 구약을 공부한다고 꼭 세계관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또 있죠. 미처, 리차드 미들턴도 구약학자인데 세계관에 관한 책을 썼지요. 구약을 한다고 꼭 세계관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뭐 연관 지을 수 있지요. 왜냐하면 이제 구약을 이해하는데 당시의 세계관, 사고방식들을 좀 생각해야 되고, 그런 와중에 우리에게 제시되는 세계관이 무엇인가를 좀 고민하게 되면 구약을 연구하고 메시지를 찾아내는 방식으로 세계관을 좀 접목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세계관적 설교라는 책을 썼습니다. 원래 이제 묵상과 설교라는 잡지에 연재했던 글들을 묶은 건데요. 처음에 글을 쓸 때는 어떤 글이 될지 어떤 글들이 될지 잘 몰랐는데 쓰다 보니까 결국은 그 세 개로 묶었어요. 창조, 일상, 공공의 복음을 회복하라 뭐 이렇게 돼서 세계관이라는 주제를 창조라는 주제, 일상이라는 주제, 공공이라는 주제로 묶을 수 있겠더라고요. 민춘살롱이라는 유튜버를 하고 있고요. 작년 팔월부터 유튜브 시작했고요. 좀 있으면 이제 일 년 되는 거고, 뭐 영상 만들면서 굉장히 재미있었습니다. 제가 공부하고 생각하는 것들 영상 통해서 이렇게 나누고 또 댓글을 주시고 또 이야기 나누는 게 또 하나의 새로운 소통의 창로인 것 같아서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뭐 기독교 세계관에 관한 얘기 올리고 성경 해석에 관한 이야기 올리고 뭐 현재 한국 사회나 기독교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한 제 나름대로의 뭐 시사적인 코멘트라고나 할까요? 그런 것들을 올리고 뭐 있습니다. 네.
뭐 저나 다마스커스나 다 좀 신학 아마추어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신학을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뭐 어떤 채널이든지 간에 신앙적인 고민을 혹은 신학적인 고민들을 다듬고 나누고 배우고 이러는 거는 뭐, 뭐 무슨 통로든지가 다 좋은 거 아닐까 싶어요. 대신에 이제 신학을 한다라는 거, 신학적인 고민을 한다는 거는 이미 자기가 갖고 있는 고집을 이렇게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지평을 넓혀가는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는 것 같아요. 은혜롭게 표현하자면 주님을 더 알아가는 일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있었으면 좋겠고, 성경 읽는 것이나 신학 공부를 하는 것이 이미 갖고 있던 자기 확신을 그냥 더 고집스럽게 만드는 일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이 좀 있네요. 유튜브 안에서 뭐 어쨌든 재미있게 서로 이렇게 잘 지내고, 결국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그래서 또 이 세상에 하나님 원하시는 방식으로 조금이라도 변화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라면 뭐 유튜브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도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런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 구독하시는 분이나 만드시는 분이나 다 그런 일에 함께 할 수 있는 복들이 있으면 좋겠네요. 아, 갑자기 이렇게 은혜스러워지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